어, 저희가 현장을 나가서 잠깐 확인을 해봐야겠지만 저희가 지금 현재 하천천 둔치의 읍폐수로 인한 시민들의 악취 이런 부분을 해소하고자 올해 예산을 세워서 지금 현재 오 점 이 킬로미터 구간 중에 삼 점 팔 킬로미터를 칠월까지 완공을 하게 되면 어, 일단 그 악취 부분 어느 정도 해소되는데 그 아,
아니, 그것은 아는데요. 아니, 국장님, 그것은 아는데 폐기물 처리 시설에서
아니 지금 시간에 다른 것도 있으니까 조금 간단하게 하시고.
그래서 그 아, 거기서
폐기물 처리 시설에서 우수관에서 음폐수가 흘러나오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. 그 관의 문제가 아니라 이건 심각하잖아요.
그러니까 그 부분을 가, 그 부분을 가서 그 공사 중에 공사 중에 발생된 부분인지 뭔지 한번 제가 저- 정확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조치할 바로 조치하도록 하고요. 뭐 현금 부분은 어, 그간 현금 지원과 관련해서 저희가 이제 별도로 또 진행할 예정이지만 현재 환경부하고 법, 어, 법제처에 제가 질의한 결과 현금이 지원이 가능하다고 최종 회신 왔습니다.
아니, 현금 지원이 아니라 협의체에다 돈을 줄 수 있냐
아니 이제 다른 문제니까. 아니
나 지금
이거죠.
그만 그만하시고 이제 다른 문제로 지금
했잖아요. 아니 지금 저, 저 질의를 했으니까 여기서 답을
답을
그
하니까.
하시고
답을 답을 방향
아니 답을 하는데 거기서 참가고 시간만 지연되고
답을 하시고 시간이
아니 답을 방향을
그러니까.
지연이니까.
바꾸잖아요.
아니 그렇게.
아.
협의체.